이제 오늘 우리가 마가복음 삼 장을 읽었습니다. 이 말씀과 마가복음 삼 장의 말씀 우리가 이제 연결해서 주시는데, 예루살렘에서 파견이 돼서 온 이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 뭐, 예수님이 뭐가 들렸다? 귀신이 들렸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러놓고 말씀을 하세요. 내가 귀신이 들린 거라면 귀신이 어떻게 귀신을 내쫓느냐? 사탄이 어떻게 사탄을 내쫓느냐? 이거 같은 물인데. 그러시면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이 성경에서 가장 난해한 구절 중에 한 구절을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 이게 성경에서 아주 해석이 어려운 구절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예수 믿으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모든 죄를 사함을 받는다, 용서를 받는다. 우리가 그렇게 믿고 신앙 고백을 하는데, 예수님 자신이 하신 말씀은 성령을 훼방하는 죄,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 이걸 어떻게, 이, 어떻게 이게 조화를 이룰 수 있냐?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그래서 항상 이것이 난해한 구절의 하나입니다. 그 두 번째 파트는 예수님을 그 찾아온 어머니하고 형제들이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고 계시는데 예수님을 찾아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이 이제 나오시도록 사람을 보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가서 어머니하고 동생들이 와서 예수님을 찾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신 대답의 말씀이 오늘 기록이 돼 있습니다. 뭐라 그러시는가 하면, 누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고 자매냐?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예수님이 당신의 어머니와 가족들이 찾아왔다 그러는데 누가 내 어머니고 동생들이냐 하시고 오히려 둘러앉아서 말씀을 듣는 사람들을 가리키시면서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얼마나 몰인정한 말씀 같아요.
이 파견이 돼서 온 서기관들에게는 성령을 훼방하는 죄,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 무서운 말씀 아니에요? 용서받을 수 없다. 그리고 어머니와 동생들에 대해서는 오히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시다. 이걸 성경에 있는 우리가 이미 믿는 뭐 그런 신앙의 생각을 내려놓고 이걸 있는 대로 본다면 어떻게 내가 판단하겠나. 지금 가족들은 이제 지난주에 저희들이 니고데모를 봤습니다. 니고데모가 육의 눈으로 예수님을 본다. 기적을 행하시는 걸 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건 뭐 맞지만 그건 육의 눈으로 예수님을 보는, 이제 그걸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지금 가족들의 눈에 예수님은 육의 눈으로 보는 예수님이에요. 가족이기 때문에 더 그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고 사람들을 모아놓고 들로 산으로 호숫가로 가서 사람들도 집을 방문해서 하나님 말씀을 자꾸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하시니까 지금 이 세상에 먹고 사는 것도 급한 세상에 예수님이 이 날마다 사람들에게 뭐 하나님의 나라가 어쩌고 저쩌고 하시니까 이게 가족들 볼 때에 미쳤다. 현실 감각이 없다. 그래서 이 가족들의 눈에 그, 그거밖에 보이질 않는 거예요. 지금 사람의 눈으로 보는 그런 모습으로 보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특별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이고 진리라고 하는 거에 관심이 없고, 그렇다고 그러더라도 이게 별로 마음이 없어요. 그거 가지고 지금 세상이 이렇게 떠들썩해서 우리가 다 집안이 다 욕먹게 생겼는데, 우리식으로 말하면 우리 지금 창세기 삼 장하고 마가복음 삼 장을 같은 성서 일과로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하셨는데 사탄이 그걸 먹어도 죽지 않고 하나님처럼 된다. 그 말에 속아서 따먹고 심판받는 장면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요. 그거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이 그거 하나 먹은 거 그냥 뭐 눈 감아 주시면 될 텐데 왜 그걸 그렇게 엄청나게 무섭게 심판을 해야 되는가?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일깨워 주시려고 하는 건 말씀을 대하는 우리들의 태도를 일깨우려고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가 삶의 선과 악의 세계의 갈림길입니다. 다른 기준이 있습니까? 성경이 이걸 뭐라 그런가 하면 선악과라고 그랬습니다. 선악과. 선과 악의 갈림길이 무엇이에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를 무엇으로 판단을 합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중대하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크게 보이든 작게 보이든 중요하게 보이든 그렇지 않게 보이든 말씀을 소홀히, 내 생각을 앞세워서 말씀을 소홀히 여기는 순간부터 인간은 어느 쪽으로 넘어갑니까? 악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성경 전체가 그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가족들이 육의 눈으로만 예수님을 보면서 미쳤다 그러고 깨닫지 못하는 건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에 관심이 없어요. 그 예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고 예수님이 이 집의 맏아들인데 이 집에 도움이 될 일을 하고 우리를 좀 보살펴주고 형답게 뭐 생각이 전부 그런 데 있을 거 아니에요. 나가서 돈을 벌어오든지 뭐 하든지 직업이라도 제대로 가지고 뭐 이래야지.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 한다고 그건 무슨 소린지도 모르지만 하여튼 사방에 돌아다니면 그 얘기만 해. 그 예수가 우리들에게 필요 이 가족들은 그 예수는 우리를 창피하게 만들고 우리 가족을 힘들게 하는 것뿐이지 우리들이 필요가 없어요. 육적으로 보면. 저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적으로 필요, 필요하세요? 여러분 살아가시는데 하나님의 말씀 필요합니까? <laughs> 정직하게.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 집에 아무 도움이 되지를 않아요. 않아요? 저, 저렇게 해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걱정거리, 걱정, 걱정거리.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종교인들의 눈에는 사람들이 귀신도 내쫓고 병도 고치고 기적을 행하니까 사람들이 몰려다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데 그 말을 믿고 넘어가는 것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견딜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그 예수님을 따라가면 자꾸 자기들이 비판의 대상이 되고 이, 이러다가 무슨 사람들이 선동이라도 해서 뭐가 일어나고 그거 견딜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곰곰이 생각하면 그 말씀이 틀린 말씀이 없는데, 틀린 말씀이 아닌데 양심으로 모를 리가 없어요. 그런데 이게 예수님이 하시는 걸 통해서 자기들이 문제가 되니까 견딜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귀신을 내쫓는 예수님을 귀신 들렸다고, 그냥 같은 귀신 들렸다 그러면 안 통할 것 같으니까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 귀신의 왕이 들어가서 다른 귀신을 내쫓는데, 이렇게 어거지를 쓰면서 예수님을 비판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용서받을 수 없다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들이 너희 양심으로 지금 알고 있다. 알고 있고 분명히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정말 종교인으로 하나님에게 마음이 가 있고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고 어떻게 하시는지를 생각을 한다면 이것이 분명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성령의 역사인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데 자기들에게 불리하고 손해되고 마음 상하는 것에 걸리니까 예수님을 거꾸로 귀신 들렸다고 몰아붙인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악의 눈이다.
니고데모의 눈은 무슨 눈? 육의 눈. 가족의 눈도 육의 눈. 근데 육의 눈이 있고 예수님은 영의 눈이 열려야 된다 말씀하시는데 이 서기관들의 눈은 악의 눈입니다. 악심을 가지고 지금 예수님에게 비난을 오히려 하는 거예요. 선악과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이해하기 참 어려운 것 중에 하나예요. 죄가 우리들에게 들어오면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기 시작하면 악의 눈이 우리 속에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악의 눈이 들어온다는 건 모든 것을 악하게 보는 거예요. 내가 악이 됐는데 다른 것을 다 악하게 봐. 그게 악의 눈이에요. 악심이 들어가서 선한 것도 악하게 봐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면 선하게 받지를 못하고 악한 마음으로 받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으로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힘들게 한다. 그런 쪽으로만 뭐든지 악으로 해석하는 마음이 생겨지기 때문에 선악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지 아니하고 어기기 시작하면 우리 마음이 악으로 돌아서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그거는 작은 것이 작은 것이 아닙니다. 이 선악과 하나로 말미암아서 모든 것을 괜히 벗은 것이 너무 사랑스럽게 보이던 그런 마음이 하나님이 두려워지고 부끄러워지고 두려워지고 부끄러워진 거 이상 무슨 악이 뭐가 더 있어요. 거기서 변명하고 뒤집어 씌우고 책임 전가하고. 사울이 그 다윗 왕과 사울 사이의 관계를 보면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선한 마음으로 사울을 피해 다녀요. 백성들이 막 높여도 그에 연연하지 않고 사울 왕에 대해서 해할 마음이 하나도 없는데, 사울은 구약 성경 분명히 보면 사울에게 사탄이 들어가서 악심이 들어가서 다윗이 하는 모든 것이 미워요. 싫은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다윗을 기회되는 대로 죽이려고 모든 자기 맡은 일 다 내판거치고 다윗 죽이려고 사방으로 쫓아다니지 않습니까? 이게 악심이에요. 이게 악의 눈이 우리 속에 들어가면 마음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찬송을 불렀습니다. 수금을 타며 찬송을 할 때에 그때에는 잠시 사울이 마음의 평안을 얻고 악신이 부리는 데서 잠시 노연하고 이런 얘기가 성경에 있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기 시작하면 우리 마음은 악에 빠져드는 것을 면할 길이 없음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은 작은 것이 자꾸 커져. 저 여러분들이 아, 뭐 별거 아닌데 그걸 가지고 그렇게 난리를 치냐. 여러분 유다를 보세요. 유다가 그날 갑자기 예수님을 판 사람입니까? 유다가 그날 갑자기 예수님을 판 게 아니에요. 성경에 나오잖아요. 어떤 그 여인이 예수님에게 감격해서 자기 옥합을 깨뜨려 가지고 감격해서 예수님에게 그거를 부으면서 자기 머릿결로 씻기는데, 그걸 보고 유다가 뭐라 그런가 하면, 저걸 팔면 가난한 사람들을 많이 구제할 텐데 저런다. 그 속으로 생각한 것도 아니고 그거를 예수님과 사람들 있는 눈앞에서 그걸 쏟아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얼마나 감격해가지고 예수님에게 그렇게 하는가. 그걸 볼 때에 당신이 이 유다가 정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깨닫고 마음이 감격이 있고 이 세상에 지금 예수님처럼 저런 말씀이 필요하고 저와 같이 사람들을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돌보고 이게 이 땅에서 필요하다 하는 걸 유다가 깨달았으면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거기에 감격하고 그 여인의 그런 모습을 아름답다고 어, 칭찬하고 할 텐데 내가 그렇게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어, 좀 죄송하고 오히려 참 그럴 텐데 이게 거꾸로예요. 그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뭐 자기가 대단하게 언제 그랬다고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할 수 있는 걸 저렇게 허비한다. 그 누구를 욕되게 하는 거예요? 눈앞에서 예수님을 욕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욕하는 거예요. 그 여자야 뭐 어찌게 됐든 간에 다른 제자들이 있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친 예수님을 대놓고 욕되게 하는.
그 마음이 벌써 오래전부터 유다의 마음에 쌓여오고 그 결과가 예수님을 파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걸 여러분들, 여러분들이나 제가 작은 거라고 그래서 변명하고 책임 전가하고 소홀히 여기면 그런 말이 있잖아요. 속담에도 바늘 도둑이 틀림없습니다. 한번 봐주니까 계속 그래도 되는 줄 안 그래요. 저도 그렇고 모든 인간이 똑같습니다. 열 번을 봐주다가 나중에 한 번 뭐라 그러면 거꾸로 뒤집고 나와요. 거꾸로 뒤집고 나와요. 죄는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신앙이 들어가면 두 가지 요소가 절대적이에요. 첫째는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고 신앙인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제일 처음 하신 말씀이 뭐예요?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 가까웠는지. 하나님의 나라는 회개하지 않고 갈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건 뭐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는다는 건 죄가 뭔지를 알아야 그럴 거 아니, 그렇잖아요? 죄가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 죄 용서해 주십시오 하겠습니까? 죄 용서를 구하지 않는 거는 죄 지은 줄도 모르는 거예요. 죄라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뭘 안 하겠어요? 회개할 수도 없고 안 하고. 죄사함을 받는다는 거는 죄부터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 뭐에 대해서 깨닫게 하신다? 죄에 대해서. 요한복음 십육 장에 성령이 오시면 제일 먼저 죄인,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걸 깨닫게 하신다. 근데 우리가 감사한 것은 그 죄를 예수님이 대신하시고 십자가에 지셨으니까 내 죄를 회개하고 구원받고 용서받을 길이 있기 때문에 주님을 믿고 매달리는 거지. 그렇지 않은데 뭐 때문에 예수를 믿겠어요? 그 예수님이 뭐 지금 오늘날 우리하고 살아계셔서 내 옆에 계신 것도 아닌데 내가 왜 예수를 믿습니까? 나도 기도해가지고 지금 병을 고침을 받고 내 문제가 해결돼서 예수 믿는 것입니까?
기독교 신앙의 기본은 그 예수님을 나의 예수님으로 믿을 때 우리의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 가기 때문에 예수 믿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이게 안 되면 나머지는 신앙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회개 안 하면 신앙인 아니에요. 제가 회개를 안 하면 내가 신앙인일 수 없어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에게는 회개하라는 말을 이상하게 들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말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하면 사니까 그거보다 더 감사한 게 어디 있어요. 근데 불신앙을 신, 신앙인이 아닌 경우는 회개하라는 거는 죽기보다 싫은 거예요. 왜? 회개하는 거 잘못했다고만 하고 잘못했으면 벌 받아야지. 용서의 길이 없잖아요. 기독교 신앙은 우리가 죄를 회개함으로 용서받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회개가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회개할 수 있는 게 은혜옳습니다. 둘째로 우리 기독교인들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늘 말씀드린 대로 사랑입니다. 회개한 사람만 사랑할 수 있습니다. 왜? 내가 죄인인데 뭘 받았어요? 용서받았기 때문에 참으로 용서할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용서받은 은혜가 없는데 뭐 때문에 용서를 해요? 사랑하는 우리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이걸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에 타성에 빠진 교회 다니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거 잊어버리면 교회 다니는 사람이지 신앙인이 아니에요. 히브리서에 말씀하십니다. 은혜를 받고 타락한 자는 다시 구원받을 길이 없다. 그것도 성경의 아주 난해한 구절의 하나인데, 그 말씀이 성령을 모독하는 죄나 회개하고 은혜를 맛보고 타락하는 자에 대한 언급이 다 뭘 말하는가 하면 습관적으로 자신을 돌이키지 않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몇 번을 부인을 해요? 세 번을 부인을 해요. 베드로하고 유다의 차이가 무엇이냐? 베드로는 근본적으로 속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건 아닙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게 아니고 두려워서 그런, 그, 그때 당시에.
두려워서 그러는 그걸 예수님은 그 마음을 아셔요. 유다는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기 싫어서 끝내 자살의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죄인됨을 인정할 수 있는 은혜의 길을 주신 것보다 감사한 게 없습니다. 사람을 대할 때에 끝까지 책임을 전가하지 그러면 희망이 없어요. 이 사람이 정신 차리고 신앙인의 길을 가는가 아닌가를 판단하는 기준은 나는 분명해요. 마지막까지 책임을 뭔가 전가하려고 그러면 그 사람은 신앙인 아닙니다. 그 사람은 회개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되풀이할 사람, 앞으로 두고두고 되풀이할 것을 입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책임 전가가 무서운 줄로 아시길 바랍니다. 정말 회개해야지 살아요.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절대 문제 삼지 않으십니다. 다시는 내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저는 우리 소망 공동체가 저를 비롯해서 자기 죄를 끊임없이 부인하는 자의 공동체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허물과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구하고 살려고 하는 예수의 신앙 공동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안 되면 우리는 헛수고하는 거예요. 헛수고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 이 말씀 의지해서 그대로 하나님이 기회 주실 때에 성령을 모독하지 말고 기회 주실 때에 빨리 회개하고 인정하고 자꾸 이것을 거꾸로 되집어 씌워 예수님의 말씀을 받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고 예수님을 되뒤집어 씌우는 이런 자리로 나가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